지금 느헤미야가 전체가 13장이니까 한 절반 정도 온 거예요. 절반 정도 오면서 굉장히 중요한 지점에 우리가 이르렀습니다. 여러분, 짓다가 만 건물은 굉장히 흉측합니다. 예. 시작하기만 하고 끝맺음을 하지 못한 일들이 우리 마음속에 이렇게 흉물처럼 남아서 불쑥불쑥 우리 마음을 괴롭히기도 합니다. 무언가 일을 멋지게 시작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시작한 일을 멋지게 잘 마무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느헤미야는 오늘 느헤미야 6장에서 52일 만에 성벽 재건의 역사를 마무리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를 잘 마무리할 수 있을까? 하나님 앞에 마음과 뜻을 정성을 다해서 드린 일들이 어떻게 마무리되는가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원리를 우리 느헤미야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가 있는데요. 그것은 세 가지 큰 기둥으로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지혜, 용기, 위임입니다. 지혜, 용기, 위임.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로 마무리를 해라. 단순하고 선명한, 단호하고 선명한 용기로 마무리해라. 그리고 누군가를 세우고 일을 맡기는 그런 위임을 통해서 마무리를 해라. 오늘 그렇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6장에서 7장 3절까지의 내용들을 우리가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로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할 때 숱한 방해가 있었습니다. 지금 마무리 단계까지 계속해서 방해가 됩니다. 여러분, 성벽이 다 세워지면 방해가 없을 줄 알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여러분, 성벽이 세워져도 방해는 그치지 않습니다. 그때 느헤미야는 굉장히 지혜롭게 이 일들을 이겨냈습니다. 무리하지 않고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그 다음에 섣부른 판단을 하지 않고 거짓말을 하지 않으면서도 상대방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는 아주 지혜로운 방법으로 이 방해를 이겨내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그 지혜롭게 방해를 이긴 다음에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를 기도로서 구합니다. 오늘도 보면 역시 느헤미야는 계속해서 기도했습니다. 9절에서 기도했고 14절에서 기도했습니다. 한 문단이 끝날 때마다 짧은 느헤미야의 기도문을 일부러 집어넣어서 사실은 모든 일에 느헤미야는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이것을 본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를 구하고 그 지혜로 어려움을 이겨내고 그렇게 어려움을 이겨냈던 경험이 또 지혜가 되어서 다음 방해를 이겨낼 수 있는 용기를 주고 또 더욱 기도하게 만드는 이런 어떤 지혜의 선순환, 기도의 선순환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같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죠? 여러분의 삶이 이와 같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를 구하시고 그 지혜로 이겨내시고 그렇게 이겨낸 경험이 우리가 또 기도하게 만들, 우리가 기도로 하나님께 매달리게 만드는 좋은 선순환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두 번째, 느헤미야는 아주 단호하게 그리고 선명하게 용기를 내어서 방해를 이겨냈습니다. 10절에 보면 스마야라고 하는 한 예언자가 나오는데 이 예언자는 예언자의 직임을 맡았음에도 불구하고 매수를 당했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에게 매수당해서 지금 느헤미야를 아주 실수를 하게 만드는, 율법을 그르치게 해서 성소로 목숨을 피하게 만듦으로 말미암아 성소를 침범하게 하고 실수하게 만들려고 하는 궤계를 꾸밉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내가 어떻게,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성소에 들어갑니까? 난 절대로 들어가지 않을 것입니다. 자기 목숨이 걸린 위협에도 불구하고 그는 원칙을 지켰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는 정공법을 쓴 거예요. 단호하고 선명하게 원칙을 지키면서 대응했습니다. 그거는 용기 있는 결단이에요. 살다가 보면 단호하고 선명하게 용기 있게 이거보다는 오히려 꼼수를 쓰고 싶은 그런 위협과 유혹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꼼수를 쓰면 잘 될 것처럼 보입니다. 제가 아는 한 사람은 겉으로 보기에 너무나 멀쩡하고 잘 사는 것 같은데 그 뒤를 조금만 살펴보면 계속해서 끊이지 않는 삶의 문제들이 파도처럼 밀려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런가 살펴보니까 꼼수에 꼼수에 꼼수를 썼던 것이에요. 한 번도 정직하게 선택한 경우들이 없어요. 그러니 꼼수는 또 다른 꼼수를 불러일으키고 작은 거짓말이 더 큰 거짓말을 하도록 만들기 때문에 그 인생이 계속 꼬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단순하고 단호하고 선명한 용기는 지금 당장 손해를 보는 것 같지만 잘 완공되게 만드는 그런 놀라운 힘이 됩니다. 꼼수의 악순환에 빠지지 마시고 단순하고 선명한 연기로 단호하게 이겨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프로젝트가 끝났습니다. 52일 만에 성벽이 다 세워졌습니다. 성벽이 세워졌으면 끝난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느헤미야가 13장이랬죠. 근데 성벽의 완공이 지금 몇 장에 기록돼 있어요? 6장에 기록돼 있어요. 절반에 기록돼 있어요. 아니, 성벽 완공됐으면 끝난 거 아닙니까? 근데 앞에서 했던 양만큼 뒤에 다른 얘기들이 있어요. 6장 이후 7장 1절부터 7장 이후에 있는 얘기들은 다 무엇에 관한 얘기인 줄 아세요? 사람에 관한 얘기예요. 여러분, 세워져야 할 것은 성벽만이 아니었습니다. 7장 1절과 2절과 3절에 보면 느헤미야가 사람을 세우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문을 닫은 다음에 성전 문지기를 세우고 노래하는 사람을 세우고 레위 사람을 세우고 그 다음에 하나니와 하나냐를 행정관으로 세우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나니가 누구냐면 느헤미야 1장 시작될 때 예루살렘의 어려움을 처음으로 느헤미야에게 알렸던 사람 있죠. 그게 하나니. 그러니까 이 일이 시작된 그 시초가 되는 사람. 하나냐는 설명이 나와 있는데 2절에 진실한 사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다시 말해서 느헤미야를 쏙 빼닮은 사람이에요. 지금 느헤미야는 성벽 재건으로 일을 마치는 게 아니라 사람을 세우는 것으로 일을 시작하고 있어요. 아, 진짜 세워져야 할 것은 성벽이 아니구나. 사실은 우리 사람이 세워져야 되는구나. 사람을 세우고 그 다음에 7장 4절부터 시작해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7장부터 13장까지 계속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세워져야 할 것은 사람입니다. 놀라운 일을 해놓고 그 다음 사람을 제대로 세우지 못해서 망한 기업, 망한 교회가 한둘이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건 얼마나 큰 프로젝트를 해서 큰 성공을 거뒀냐가 아닙니다. 그 놀라운 일들이 끊어지지 않도록 그 다음 사람을 세우고 위임하고 그 사람에게 할 일들을 알려주는 사람을 세우는 일이 진짜 중요합니다. 우리 교회는 주어진 사명과 본분에 충실한 것을 넘어서서 그 주어진 사명과 본분이 우리 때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그 다음 세대에게 이어질 수 있도록 다음 사람을 세우는, 사람 세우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도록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뻐하실 만한 그런 건강한 지체로 자라가도록 하는 일들을 저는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저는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제자로 서나가는 일을 앞으로 절대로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도 포기하지 말아주세요. 우리가 하나의 교회로 지어져 가고 계속해서 그 다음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는 일들을 꿈꾸는 것을 포기하지 마시고 사람 세우는 교회로 하늘누리교회가 소문이 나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제 두 팀으로 나눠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